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예배하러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북쪽 이스라엘이 벌써 이제 무너졌습니다. 북쪽 이스라엘이 무너진 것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긴 것이 아니고 우상을 세워놓고 그것을 하나님이라 그렇게 하면서 우상을 섬기고 죄악에 빠졌기 때문에 북쪽 이스라엘이 무너졌습니다. 그것을 다 보고도 남쪽 유다는 어떻게 합니까? 그 길을 따라갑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그런 모습입니다. 분명히 중간중간에 다시 회복되어서 절기를 지키고 하는 그런 모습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또 잠깐 지나가고 또 지나가면서 다시 죄악에 매여서 성전에 예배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죄악에 빠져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전에서 예배할 때 그 예배가 온전히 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분명히 성전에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하지만 그들의 삶은 죄악에 빠진 삶이요, 죄악에 빠진 삶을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와서 회개하고 하는 것보다도 그냥 예배만 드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말씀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고 예배를 드려야지, 그렇게 하지 않고 예배를 드리는 것은 내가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올 때 뭔가 생각나는 것이 있으면, 깨닫는 것이 있으면 회개하거나 용서하고 와라. 그래야지만 내가 예배를 받아줄 수 있다. 근데 그것을 품고는 예배 드리는 사람도 예배가 안 되는 거고, 또 하나님 그것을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배 드리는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느냐? 그것이 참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너희는 이것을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근데 성전에 와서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다, 여호와의 성전이다, 여호와의 성전이다 그렇게 말하지만 그들은 여호와의 성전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습니까? 그들의 행동을 보면 여호와의 성전이라 그렇게 생각하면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거룩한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있어야지만 여호와의 성전이라 말할 수 있는 것이, 그렇게 하지 않으면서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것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거짓말을 믿지 말라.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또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지한 자의 피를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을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그렇게 죄악에 매여서 그렇게 하지 않고 성전에 와서도 우상을 섬기는 것처럼 하지 않고 다른 신에게 예배하지 않으면 내가 너희들이 말하는 것처럼 성전을 인정하겠다. 그러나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예레미야를 통해서 너희들은 여호와의 성전이라 그러지만 이것은 지금 여호와의 성전이 아니다. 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나 너희들이 내 말을 진짜 들으면 내가 너희로 이 성전에서 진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이 땅에서 약속한 땅에서 영원히 살게끔 내가 할 것이다. 그러나 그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까? 안 들었습니까? 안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래도 마지막 또 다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레미야는 눈물을 흘리면서 이 말을 안 들으면 이제 끝나는데, 이 말을 안 들으면 이제 끝나는데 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하지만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는 겁니다. 보라, 너희가 무익한 거짓말을 의존하는도다. 그러면서도 성전에서 누가 또 말합니까? 이미 거짓된 사람들이, 거짓된 선지자, 제사장들, 이들이 백성을 혼란스럽게 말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그렇게 말하는데 그것은 거짓말이다. 무익한 거짓말을 의존하는도다. 근데 백성은 어떻게 합니까? 또 상황을 다 모르잖아요. 백성들. 이미 백성들 죄악에 빠져있기 때문에 모르니. 그러니까 무익한 거짓말을 의존한다는 겁니다. 예. 그들은 어떻게 말합니까? 우리는 괜찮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렇게 하면서 백성들을 선동한다는 겁니다. 근데 따라가니까 어떻게 합니까? 죄는 버리지 않고 그냥 죄악에 행하면서 하나님을 섬긴다 하는 거예요. <coughs> 그러나 하나님은 이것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는 모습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앞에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 보시기에는 도둑의 소굴이에요. 강도의 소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성전에 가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려고 하는 그런 모든 행위들, 짐승을 파고 살고 하는 그런 행위들을 어떻게 보면 다 둘러엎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왜 너희들은 성전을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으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도 하지 않으면서 왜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고 그러느냐? 그래서 막 둘러엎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강도의 굴혈이라고 말하고 있고 너희들은 사단의 해다 그렇게까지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너무나 안타까운 겁니다. 행하는 것을 열심히 행하는 것 같은데 결국 뭐냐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전히 인정하지 않고 거짓되게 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외식으로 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너무나 안타까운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합니까? 내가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했다. 왜 듣지 않겠습니까? 그들 중심에는 어둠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삶은 죄악된 삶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해온 종교적인 행위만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러면서 실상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새벽부터 끝까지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안 듣고 못 듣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런 모습을 행할 때 내가 너희 모든 형제 곧 에브라임 온 자손을 쫓아낸 것 같이 내 앞에서 너희를 쫓아내리라. 이미 에브라임은 어떻게 북쪽 이스라엘 어떻게 했습니까? 이미 무너진 상태예요. 근데 하나님 뭐랍니까? 지금 예배하러 들어오는 그 유다 사람들에게 어떻게 합니까? 에브라임 북쪽 이스라엘처럼 내가 너희들도 쫓아낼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들었습니까? 안 들었습니까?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땅에서 어떻게 보면 쫓아내는 겁니다. 무엇을 쫓아내는 겁니까? 결과적으로는 악한 모습을 쫓아내는 거예요. 죄악된 모습을 쫓아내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남기는 거예요. 남긴 사람을 남겨서 땅을 지키게 하고 또 포로로 끌려간 상황 속에서도 그래도 거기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사람들은 다시 돌아와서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해주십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그들을 향해서 예레미야에게 뭐랍니까? 너는 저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마, 부르짖지 말아라. 네. 그렇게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왜 그러는지 아니야? 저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도 어떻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자식들은 나무를 줍고 아버지는 불을 피우고 부녀들은 가루를 만들어 반죽하여 여왕을 위하여 과자를 만들며 그들이 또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나의 노를 일으키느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그러면서 다른 신에게 지금 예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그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은 더 막 화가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에게도 또 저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라. 저들이 하나님을 찾는다면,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을 찾는다면 같이 도와줘야 되고 그렇게 하지만 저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같지만 실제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을 완전히 우상으로 만들어 놓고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그 땅 모든 짐승까지도 결국은 불에 사라지고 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지고 만다는 겁니다. 그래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내가 이것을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그러면서도 계속해서 말씀을, 내 말을 들어라. 그러면 너희들 다시 회복되어질 수가 있고 다시 하나님이 약속한 은혜 복을 누릴 수 있다. 다시 말하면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죄악된 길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온전히 예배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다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자신들의 완악한 마음의 꾀와 완악한 대로 행하여 그 등을 내게로 돌리고 그 얼굴을 향하지 아니했다. 도리어 그 말을 어떻게 합니까? 안 듣고 등을 돌리고 하나님을 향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것이 너무나 안타까운 그런 모습입니다. 애굽에서 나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내 종 선지자들 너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나올 때부터 끊임없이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안 들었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그들은 자기 자녀들까지도 우상에게 바치는 이런 모습이 되어졌다는 겁니다. 그 모습이 이는 도벳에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했다. 어느 한 골짜기에 우상에게 드리는 그런 제물, 다시 말해 누굴 드렸다는 겁니까? 자식까지 드렸다는 겁니다. 그 시체들이 매장할 곳이 없을 정도로 드렸다는 거예요. 예. 그랬을 때 그 땅에 유다 성읍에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끊어진다. 그렇게 말해요. 이것은 정상적인 복된 삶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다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하고 경외하는 것이 아니고 도리어 성전에서조차도 우상을 섬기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 흩어지게 만들고 다 무너지게 만들고, 왜? 그것은 죄악된 삶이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은 무너뜨린다는 겁니다. 우리 이것을 항상 기억하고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고 하나님을 바르게 하나님 말씀 바르게 들으면 하나님 언제든지 얼마든지 용서하시고 깨끗하게 해주실 수 있고 내 백성이다, 내 자식이다 그렇게 품을 수 있지만 죄악을 범하며 생활 때는요 하나님은 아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그 은혜를 다 깨어서 누릴 수 있는 복된 모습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하시며 온전히 예배하기를 기다리시고 약속한 은혜를 부어주시려고 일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우리 모습 되어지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깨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로 예배하고 주의 말씀을 들으며 그 은혜를 다 누릴 수 있는 깨어있는 우리 모습 되어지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